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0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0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구약 498면입니다. 사무엘하 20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아멘. 오늘 수요 새벽 설교의 제목은 틈을 보이지 말라, 틈을 보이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틈이 벌어졌습니다. 틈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 가운데 투닥투닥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유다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다윗 왕의 귀환 행사를 자신들이 주도했습니다. 주도권 다툼이 이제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내 편이 옳다, 네 편이 옳다, 이렇게 다툼, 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을 대표했던 무리들은 심지어 유다 사람들에게 너희가 도둑질했다, 그렇게 막말까지 쏟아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도권 싸움, 그리고 서로 열 몫이 내 몫이다 라고 하는 그 욕심 때문에 이렇게 틈이 벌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어제 또 대선 치러지게 됐고 이제 마무리가 되었는데, 이렇게 우리는 그 대선 유세전도 그렇고 3차에 걸친 그 토론에서도 서로 다툼과 막말이 이어졌던 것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떤 일이 또 일어날지 우리는 새로운 기도를 또 해야 됩니다. 네, 이런 중에 오늘 이 말씀에서 너가 더 세게 나와? 나는 더 세게 나갈 거야. 네가 열 몫이야? 그 몫은 내 몫이야. 하면서 서로 더 강경하게, 서로 더 강경하게. 그 어제 말씀에서 어떻습니까? 유다가 더 강경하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때에 틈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그 틈을 타서 사탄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틈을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서로 강경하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잠잠히, 그리고 주님의 그 시간을 붙잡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요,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이 사소한 것 때문에, 사소한 일로 말싸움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정말 별것도 아닌 일로 또 어떤 때는 막 불같이 화나게 됩니다. 내가 왜 이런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어떤 때는 짜증이 나고 그것 때문에 큰 싸움으로 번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틈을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늘 은혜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사, 성령 충만하게 하시사 늘 신실하신 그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양극이 막 다퉈요. 양극이 서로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새벽 예배 때 서로 막 기도하고 더 힘을 얻어서 그 힘으로 오전, 낮에 막 싸웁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더 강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자, 진실하게 행하는 자를 주님께서 찾고 인도하시오니 그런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틈이 벌어지고 다툼이 일어나면 하나님의 일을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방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진실되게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소한 일에도 인내하게 하시고, 사소한 일에도 우리가 입을 조심하게 하시고, 사소한 일에도 우리가 행동거지를 조심하게 하시고, 또 늘 신실하게 성실하게 또 행하여서 그 틈이 더 잘못된 나비효과 일으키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첫 번째 기도입니다. 그래서 시편 31편 23절 말씀에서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아멘. 아주 작은 일이어도 이것이 내 욕심인지 내 권력을 얻기 위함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해서 진실하게 행하기를 원합니다. 자, 이렇게 틈이 벌어졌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1절입니다. 세바의 반역이 일어나게 되죠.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오늘 1절에서 이 세바에 대해서 소개가 되기를 베냐민 지파다. 베냐민 지파 사람이고 비그리의 아들 세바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불량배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벨리알인데요. 자신의 욕심, 자신의 의지, 자신의 능력으로 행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벨리알이라는 뜻이고, 이것은 나중에 사탄의 그 이름과 동일하게 쓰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 세바가 어떤 지파였다고요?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사울은 어떤 지파였습니까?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이 사울이 이 세바의 관점에서는, 세바의 시선에서는 너무나 비참하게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에 있어서 계속해서 맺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내가 보복을 해야지. 계속해서 이런 마음이 맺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왕으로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싫어했어요. 다윗은 막 극혐하고 다윗에 대해서 개인적인 원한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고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이 세바가 들고 일어나도록, 이 세바가 난동을 부리도록 그렇게 원인을 제공한 틈이 있으니 바로 유다와 이스라엘의 싸움이고 분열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세바는 이제 온 이스라엘에 충동질합니다. 2절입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은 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는 영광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데, 이 통일 왕국을 이루기까지 이제 그 북왕국, 그 이스라엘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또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일이 있었고요. 또 압살롬, 자신의 아들이 또 반역을 일으키게 되면서 엄청난 소용돌이 가운데, 그러니까 이 동족끼리 민족 상잔의 이 비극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또 이런 비극의 이 소용돌이에 휘말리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훗날에 또 역시 솔로몬과 르호보암에게 실망했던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과 남왕국 유다로 또 분열되게 되는, 계속해서 그런 파급력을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처음에 지었던 죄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이렇게 보였던 틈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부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진통이 있는 가운데 3절 보시면 그래도 다윗은 왕궁을 이렇게 정결하게 정리를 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신명기 24장의 율법에서 그랬던 것처럼 다윗은 왕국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자신의 왕국을 정결하게, 가정을 정결하게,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그 행동을 3절에서 하게 되고요. 그런 후에 이제 4절과 7절에서 누구를 등용하냐면, 여러분의 눈으로 성경 말씀 보시면 아마사를 이제 등용을 하게 됩니다. 이유는 이제 세바가 이렇게 또 막 반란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진압하는 이제 진압군을 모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세바의 반란을 빨리 진압을 해야 돼요. 그래서 3일 동안에 진압해야 된다는 그 미션을 받고 이제 유다 사람들에 가서 설득하고 유다 사람들을 그 반란군을 제압하는 그 진압군으로 이제 모으는 그 역할을 아마사가 맡게 됐는데 너무 역부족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따르지 않습니다. 3일이라는 시간은 너무 짧아요. 그리고 설득하기에는 너무나 그 시간이 짧고 역부족입니다. 근데 이 다윗은 이렇게 아마사를 등용시키고 요압과 같은 위치로 이렇게 격상을 시켜버렸는데 이것이 또 화근이 되는 거예요. 어떤 것 때문에 이 아마사를 세웠냐면 제가 사무엘하 19장 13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마사에게 했던 약속 때문인데요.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그래서 아마사를 요압의 자리에 이렇게 임명을 해 버렸는데 요압이 이제 자신은 다윗의 눈밖에 났구나. 이것을 당연히 알죠. 자신의 똑같은 그 위치까지 이렇게 아마사로 세워버렸는데 더더군다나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또 그 진압군을 지휘하도록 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압도 부글부글 끓었을 거예요.
그랬더니 이번에도 요압이 사고를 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누구를 죽입니까? 아마사를 결국 살해하게 되죠. 아마사를 죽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요압은 세 명을 살해하는 겁니다. 아브넬, 압살롬, 그리고 아마사 세 명을 이렇게 살해를 하는데, 죽이는데, 아브넬과 아마사 속여서 속임수로 죽이게 되죠. 부당한 방법으로 죽이게 됩니다. 아마사 정말 이 이유 없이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그 자리는 내 자리야. 그리고 속임수로 이렇게 부당하게 허물로 죄로 죽이게 되는데, 그리고 압살롬을 죽일 때도 압살롬이 혼수 상태에 빠져가는데 요압의 칼에 이제 또 죽어가게 되죠. 이렇게 부당한 방법으로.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오늘 기도하시면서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도하실 때, 우리 인간의 허물은 우리 인간이, 우리 사람이 너무 잘 기억합니다. 그것은 보복을 낳죠. 그것은 또 다른 허물을 낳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윗이 아마사를 등용했던 것, 이것이 잘못된 인사 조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부글부글했던 요압이 또 이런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이전에 보면 이 이스라엘과 이 유다가 서로의 욕심, 서로의 그런 순위 매기기 때문에 틈이 벌어졌죠. 그러니까 이런 연약함, 이런 허물 때문에 세바의 반역이 일어나게 됩니다. 세바의 반역이 일어나니까 또 이런 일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나게 되죠. 요압의 끝은 어떻습니까? 열왕기상 2장에 가면 이제 요압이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때 요압은 또 여로보암에게 붙어서 또 왕국이 갈라지는데 또 그런 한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인간의 허물은 또 계속해서 허물과 죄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죄와 허물 우리가 반복적으로 짓지 않게 하시고 이것의 연속성을 주님께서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인간은 그 허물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복하려고 합니다. 복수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두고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허물이 많고 죄악이 많을지라도 우리의 그 허물과 죄악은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선행은 영원히 기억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연약한 우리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 우리가 연속해서 짓지 않도록 우리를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이 잘못된 연속성으로 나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의 선행을 기억하시오니 우리는 연약할지라도, 우리는 때로 부당할지라도, 우리는 죄악 가운데 거할지라도 그 하나님 의지하여 나아갈 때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정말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사야 1장 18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틈을 보이지 않도록 사소한 일에도 신실하고 사소한 일에도 진실하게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도록 주장해 주시옵소서. 죄와 허물 덮어주시고 날마다 영원히 우리의 선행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 대한민국 연약할지라도, 우리의 가정 연약할지라도, 우리 개인이 연약할지라도 하나님, 우리 죄인이지만 선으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선행을 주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그 주님 앞에 더욱더 열심히 살도록 도와주시고 귀한 열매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